안녕하세요. 파파레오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나 안드로이드 패드 그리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다양한 앱을 설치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많은 앱이 있는데요. 앱 중에서 안드로이드 올인원 음질 향상을 위한 앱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앱을 무료로 제공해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하나 열어주세요. 주소창에 m 점 apkpure 닷 컴으로 입력하신 후에 엔터를 쳐주시면 됩니다. 화면 상단 우측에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요. 원하시는 앱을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아 주시면 됩니다. Precise Volume이라고 하는 앱을 검색을 하겠습니다. 제일 상단에 Precise Volume이라고 하는 앱이 보여지고요. 구 점 사의 아주 높은 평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해서 상세 페이지로 접속을 해주겠습니다. 열여덟 명이 리뷰에 참여한 걸 알 수가 있고요. 화면을 조금 내리시다 보면 버전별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럼 가장 위에 있는 최신 버전 중에 에이피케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 에이피케이가 실제로 안드로이드 기기에 설치할 수 있는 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 점 일구 점 일 버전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죠. 크롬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하려면 액세스 권한이 있어야 합니다 라고 메시지가 출력이 되는데요. 계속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죠. 허용. 이러한 형식의 파일은 기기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확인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안드로이드 앱 중에서 제가 받고 싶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검색을 해서 이렇게 검색 결과가 리스트로 출력이 됐는데요. 보면 십 점 만점이 되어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실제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리뷰는 한 명이 지금 십 점을 남겨놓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검증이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PKpure 사이트는 이렇게 피씨 버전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기기 중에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일 때 APK 파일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apkpure dot com 사이트로 접속을 하신 다음에 검색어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Precise Volume이라고 아까 전에 다운받았던 앱이죠. 검색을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나오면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를 동일하게 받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좀 내리시다 보면 최신 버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러면 에이피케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앱을 다운받아서 유에스비 같은 장치에 저장을 한 다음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기기에 유에스비를 꽂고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모든 게 다 설치는 되지 않아요. 버전이 맞아야 되고요. 안드로이드 올인원 기기하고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호환이 가능한 앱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 필요한 안드로이드 앱이 있을 경우에 APKpure 사이트를 통해서 APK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에서 이제 설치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죠. APK 파일을 직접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 위 변조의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바이러스가 심어져 있는 경우도 분명히 존재를 할 거예요. APKpure 사이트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상단의 제품 메뉴를 보시고 APK 검증이라고 있잖아요. 검증 메뉴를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해서 APK 파일을 업로드를 하면 자체적으로 검사를 한번 해줍니다. 한번 해볼까요? APKpure 사이트에서 두 개를 받았어요. Precise Volume 하고요. Volume Booster Pro Music Equalizer 이렇게 두 개를 받았고요. Precise Volume APK 파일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확인을 하죠. 확인을 하고 수정되지 않은 공식 버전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 보셔서 위 변조가 되지 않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좋겠죠. 다만 이 APK 파일을 직접 이제 설치를 하실 때에는 되도록이면 금융권 앱이라든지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는 스마트폰이나 패드 같은 안드로이드 기기에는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않는 게 좋으시고요.
그래도 꼭 사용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하면 APKpure 사이트에서 제공해주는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그리고 별도로 또 다른 방식으로 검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해당 방법을 이제 좀 검색을 하셔서 보다 안전하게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APK 파일로 받아두었던 Volume Booster Pro and Music Equalizer 프로그램도 구글 플레이에서 설치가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앱이 제가 다운로드 받았던 Volume Booster Pro 앱이고요. 그리고 Precise Volume 검색을 해보면 동일하게 이렇게 구글 플레이에 등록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네트워크가 만약에 가능하다라고 하면 굳이 APKpure 사이트를 통해서 APK 파일을 다운받을 필요 없이 바로 구글 플레이에서 검색을 하시고 그리고 설치를 하시면 되겠죠. 파일 프로그램을 열게 되시면 다운로드 쪽에 이전에 다운로드를 했던 두 개의 앱이 보여집니다. 해당 앱을 설치하기 이전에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오디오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음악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파파레오 열다섯 번째 비지엠 음악 My Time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그런데 조금 텁텁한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이번에는 다운로드 폴더에 다운이 되어져 있는 Volume Booster Pro 앱을 설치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계속 설치 그리고 열기를 해 보겠습니다. Volume Booster Pro 앱이 실행이 됐고요. Start, Next, Finally 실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하는 부분에서 보면 Music, System, Notification, Ringtone, 알람, 그리고 모든 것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 Choose All이 있습니다. Choose All에 두고 그리고 좌측으로 보면 이퀄라이저 같은 모양이 있어요. 해당 메뉴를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이퀄라이저를 먼저 켜주고요. 자, 저음에서부터 약간 중간음, 그리고 고음, 이렇게 선택을 해 놓고 다시 한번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파파레오 열다섯 번째 비지엠 My Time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음 쪽에 있는 부분을 올렸더니 상당히 맑은 소리가 나죠. 자신이 원하는 소리가 나오도록 이퀄라이저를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아까 이 부분을 통해서 볼륨을 올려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미디어나 시스템 notification, 이렇게 시스템에서 설정할 수 있는 볼륨 부분들이 존재를 하고요. 이퀄라이저 부분만 이제 손을 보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올인원에서 Volume Booster Pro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그 실행 중인 이퀄라이저를 사용 중지를 해 두시고 사용을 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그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Volume Booster Pro의 경우에는 이렇게 음악 플레이를 직접 할 수도 있는 플레이어를 제공을 해주고요. 플레이를 해서 음악을 들으면서 자신에게 맞는 소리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 Volume Booster Pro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Precise Volume 앱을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설치 열기를 해보겠습니다. 미디어 볼륨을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Show More라고 이제 클릭을 하시면 아까 전에 notification, 그리고 시스템 볼륨, 그리고 ringtone, 알람 이렇게 선택을 해서 볼륨 조정을 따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More Volume Setting이라고 메뉴가 존재를 하고요. 클릭을 해 주시면 Notification system에 대한 부분 활성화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화 볼륨도 활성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헤드폰 volume limit을 조정할 수가 있고요. 이퀄라이저 부분, 이퀄라이저 부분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일하죠. 아까 전에 아까 전에 Volume Booster Pro하고 저음 영역대하고 고음 영역대는 동일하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켜주시고요. 비슷하게 세팅을 해두고, 그런데 이 Precise Volume의 경우에는 boost 메뉴를 별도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bass booster를 이제 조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surround sound effect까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loudness booster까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Precise Volume 앱은 Volume Booster Pro처럼 별도의 플레이어를 제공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music 플레이어를 이용을 해서 음악을 이제 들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세팅을 해 두고 플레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아티스트로 들어가면 앨범이 하나 있네요. 여기서 열다섯 번째 비지엠 My Time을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한 상태에서요, 조정을 한번 해볼게요. 컴퓨터 스피커다 보니까는 크게 효과가 없는 것 같고요. 이퀄라이저 쪽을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조금씩 변하긴 하죠. 조금 맑은 소리로 듣기를 원한다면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퀄라이저는요. 이렇게 설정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Precise Volume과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음악 앱을 사용을 해서 음악을 들으시면 되겠죠. Precise Volume이라든지 Volume Booster Pro 이런 앱들을 사용을 하시려면 안드로이드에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이퀄라이저가 있다라고 하면 해당 이퀄라이저는 사용 중지를 해 주시고 사용을 하셔야 소리가 깨끗하게 잘 나올 겁니다. 자, 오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나 안드로이드 패드 그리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앱을 직접 다운로드를 받아서 설치를 하고 테스트를 해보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